원장님, 평택 고덕점 오픈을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한 말씀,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우선 많은 관심과 응원 속에 음, 드디어 이제 오픈하게 되었는데요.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많이 떨리신가요, 원장님?
네, 떨려요.
네. 우리 또 원장님을 축하드리기 위해서 또 한 분이 오셨잖아요. 네. 사장님.
예.
네.
아우.
사장님께서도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예. 스파는 컬러드. 컬러드는 내 마음속에 우리의 생활과 영원히 함께해요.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 화이팅!
화이팅! 대박 나세요.